왜 미국 사람들은 햄버거를 좋아할까? 햄버거의 역사는 다음과 같이 간단히 정리할 수 있어. 1. 기원 독일 함부르크 스테이크. 19세기 독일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오며 햄버거 스테이크라는 다진 고기 요리를 가져왔어. 이것이 햄버거의 원형이야. 2. 빵 사이에 넣기 시작. 미국에서 발전. 1880에서 1900년대 초반 미국에서 고기 패티를 빵 사이에 넣어 판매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지금의 햄버거 형태가 탄생했지. 누가 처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주장이 있지만 텍사스, 위스콘신, 뉴욕 등지에서 각각 기원을 주장하고 있어. 3. 패스트푸드로 대중화. 맥도날드 등장. 1940년대. 1940년대 맥도날드 형제가 효율적인 조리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햄버거는 전 세계적인 패스트푸드로 자리 잡게 되었어. 요약하면 독일에서 유래, 미국에서 빵 사이에 넣은 패스트푸드로 세계화. 이렇게 발전한 음식이 바로 햄버거야. 그렇다면 왜 미국 사람들이 햄버거를 좋아할까? 1. 문화적 상징 and 전통. 햄버거는 미국 대중문화와 함께 성장한 대표적인 국민 음식이야. 바비큐, 패스트푸드, 스포츠 경기와도 연결돼 있어 자연스럽게 익숙하고 친숙한 음식이 됐지. 2. 간편함과 실용성. 한 손에 들고 먹을 수 있고 고기, 채소, 빵이 모두 들어가 있어 한 끼 식사로 완벽하죠. 이동 중이나 바쁜 생활 속에서 빠르게 먹기 좋기 때문이지. 3. 다양성과 맞춤 가능성. 치즈, 베이컨, 양파, 아보카도 등 토핑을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서 개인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어서야. 추가적으로는 광고, 대중미디어의 영향도 크고 패스트푸드 산업의 성장이 대중화에 큰 기여를 했어.
Qué bueno.
오늘 햄버거 하나 먹어볼까?